계속해서 오늘의 주요 단신 정리했습니다. 부산 부전도서관 재개발안이 지난 사일 부산시의회 상임위를 통과했지만 시민단체를 중심으로 반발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부산 참여자치연대는 오십 년 역사를 지닌 도서관을 철거하고 상업시설 안에 도서관을 짓는 것은 공공성과 역사성을 훼손하는 것이라며 반대 활동을 계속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부산시 지역치안협의회 정기회의가 오늘 허남식 부산시장과 이금형 부산경찰청장 등 부산 지역 서른일곱 개 기관과 단체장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사회적 약자를 위한 치안과 복지 환경 조성이란 의제로 열린 정기회의에서는 셉테드 행복마을 추가 조성과 각 단체 협력사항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삼성전자서비스 협력업체 노조의 파업이 장기화되고 있는 가운데 노조 측이 오는 팔 일 전국에서 처음으로 문을 닫게 되는 서비스 협력업체인 해운대센터의 폐업 철회와 고용 보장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노조 측은 이번 폐업은 노조를 압박하기 위한 위장 폐업이라고 주장하며 폐업 철회와 센터 노동자들의 고용 보장을 요구했습니다. 부산지방법원이 민원인의 편의를 위해 전국에서 처음으로 등기소 안에 조정실을 마련해 문을 열고 다섯 명의 조정위원을 위촉했습니다. 이로써 부산 서구와 중구, 영도구 주민들은 거제동 부산지법까지 오지 않고도 중부산 조정실에서 각종 분쟁에 대한 조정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